안녕하세요. 로고스의 나정은변호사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판결은 산재에 대한 카-, 음, 판결인데요. 어, 이 사건은 이제 건축공사를 함에 있어서 이제 건축주, 어, 그러니까 건축 허가를 받은 건축주가 있고, 이제 이 개별 공사를 이제 별도로 진행하는 다른 이제, 어, 업자들이 있죠. 이 경우에 이제 산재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부담하게 되는지, 이 건설 현장에서 사고가 났을 경우에 이제 그에 대한 판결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판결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이 B라는 사람이 이제 건축 그 현장에서, 주택 신축공사 현장에서 비계 철거 작업 중 추락해서 재해를 입었습니다. 비계라는 거는 이제 그 건물을 지을 때 이렇게 이 건물을 지으려면 그 내부를 이제 돌아다닐 수가 없잖아요. 아직 계단도 없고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외부에 임시로 이제 이 철골 구조물로 그 건, 건축 자재들을 이제 나르고 그 인부들이 이제 오갈 수 있도록, 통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임시 통로, 예, 임시로 만드는 그런 이제, 어, 통로 같은 거죠. 그래서 밑에부터 이제 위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제 쭉 연결해서 건물 외곽 쪽에다가 이제 만들게 되죠. 그냥 그거를 이제 다 사용한 후에는 철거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철거 작업을 하다가 추락해서 재해를 입었습니다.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주택 건축 허가를 받은 원고가 사업주다라고 해서 이 당시까지, 어, 이 보험관계 성립신고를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이 보험 가입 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해가 발생하면 그 지급한 보험급여액에 대해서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제 징수를 하게 됩니다. 이 보험 가입자인 사업주에게 제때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제재 조치로 보험료보다 오히려 이제 많은 금액의 보험급여가 지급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것을 제재적 조치로 이제 그렇게, 어, 징수를 하는 그런, 어, 처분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상황에서 이 처분이 적법하냐, 이제 이것을 이제 원고가 다퉜습니다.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, 어, 사업주가 아니다. 그래서 내, 나는 보험관계 성립신고를 할 의무가 없다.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한 사, 사항이에요. 네, 그게 쟁점이 된 사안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을 보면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. 원고가 주택을 짓기 위해서 주택 신축 공사에 대한 도급계약을 C라는 사람하고 체결을 했다. 그래서 이제 C가 이제, 어, 실제로 도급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이 C는 법인 명의가 필요해서 또 다른 회사 명의로 계약을 한 다음에 그 회사하고 같이 공사를 했다. 이제 이렇게 사실관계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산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입도 하기로 했었다. 음, 그리고, 어, 이 수급인이, 수급인이 그래서 이 근로자를 다 채용하고 근로자의 어, 인부를 다 이제 건설 인부를 채용하고 사용자로서의 책임을 지기로 했고, 또 산재보험도 가입하기로 했다. 그래서 원고가 이 계약 금액에 안전관리비와 산재 그 보험료까지도 포함을 해서 그 공사 금액을 이제 계약 금액에 책정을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C 수급을 맡은 사람은 공사에 이제 필요한 조장들, 관리자들을 고용을 했고 임금도 지급했고 지휘 감독을 했다. 그래서 원고가 총 금액을 이제 공사 대금으로 지급을 했고, C가 구청 직원으로부터 현장에 있던 비계를 철거해달라라는 요청을 받아서 그 철거 업무를 하던 사람에게 이제 철거 요청을 했고, 비계 철거를 하라고 했고, 그래서 철거를 하던 중에 이 B라는 근로자가 추락해서 재해를 입은 것입니다. 그래서 산재보험심사위원회에서는 이 비계 철거 공사가 주택 신축 공사와 동일한 목적물 완성을 위해서 이제 하나로 보아서 B에 대해서 이 원고가 어, 요양을 인정을, 어, 요양을 이제 부담을 해야 된다. 어, 이에 대한 보험료를 부담해야 된다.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던 거예요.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 원고는 C와 이 사건 공사에 대한 도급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공사 대금을 지급한 것이고, 사업주로서 산재보험 가입 의무는 누가 지어야 하느냐? 그러면 실제로 공사를 수행하는 C가 이 전체적인 그 공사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는 사람, 즉 사업주로서의 입장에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C는 C가 이 보험 가입 의무가 있는 것이지, 원고가 이 사건 그 도급 계약에 따라서 뭔가 건설 공사에 대한 주택 신축 공사에 대한 보험 가입 의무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원고가 보험 가입을 하지 않은 잘못이 있다는 전제에서 이루어진 보험급여액 징수 처분은 위법하다라고 이제 법원에서 판단을 했던 사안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약간 유념하실 부분이 있는데요. 어, 건축, 그 신축을 하는 경우뿐 아니라 인테리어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. 인테리어를 하는 경우에 왜 이거를 한 업체에다가 다 맡겨서 하는 경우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도배는 내가 뭐 저쪽 어디 방산시장에서 도배 업체를 의, 그 의뢰를 해서 거기다 맡기고, 또 타일은 또 을지로에 있는 타일 가게에다 해서 맡기고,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산재보험을 따로 가입을 누가 합니까? 아, 실제로 거의 하지 않아요. 이제 큰 건물의 리모델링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별 공정으로 어, 한 그 건주, 그 건물주가 개별 공정으로 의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아니, 그리고 이제 집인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뭐 일반 아파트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, 이제 어, 인테리어 업체한테 의뢰를 한 경우에는 그 인테리어 비용에 산재보험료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뭐 도배 따로 타일 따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맡기는 경우에는 거기에 산재보험료도 들어가 있지 않죠. 그냥 도배 비용 얼마 몇백만 원, 어, 타일 비용 얼마 몇백만 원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그러면 산재보험 가입 안 한 거죠. 그러면은 그 일하러 오는 분들 거의, 거의 다 일용 노동자로 일하시는 부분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때그때 여기 가서도 일하고 저기 가서도 일하고. 그러면 내 집에 인테리어를 하다가 사고가 발생했다. 그러면 그에 대해서 사, 책임을 누가 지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? 어, 내가 지는 책, 내가 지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늘 모든 경우에 딱 그렇다라고 단정하기는 좀 어렵지만, 이제 구체적인 근로관계가 예를 들어서 뭐, 어, 타일 업체라고 하더라도 그쪽에 소속된 분이, 어, 거기 아예 그냥 붙박이로 일하고 있는 분, 그런 분인 경우에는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일반적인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개별적인 인부를 불러다가 일을 맡기는 경우에는 내가 사업주가 되는 상황이 됩니다. 그러면 그 경우에 산재가 혹시 발생했다. 타일을 나르다가 뭐 타일을 떨어뜨려서 어, 뭐 발을 다쳤다. 뭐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. 사고는 어디서든 생길 수 있기 때문에. 그런 경우에 내가 산재보험을 이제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산재를 이제 승인을 받게 되면 내가 사업주로서의 책임을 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오늘 좀 이 사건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 사실 이제 일반적인 분들은 내가 무슨 사업주가 돼, 내가 고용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네, 실제로 그런 사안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오늘은 좀, 예, 오히려 이 부분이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사건의 어, 결론보다는. 네, 오늘 어, 말씀드린 내용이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